안녕하세요. 우주건축 장성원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매우 오래된 구축 빌라인데 집주인께서 이번에 새롭게 리모델링을 부탁하셔가지고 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부모님이 오랫동안 살아오신 그런 빌라인데요. 집주인 아드님이 이번에 새로운 아파트로 이사를 가시게 되면서 그 아파트에 입주하기 전까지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그, 그 공백기 동안 부모님은 그쪽에 가 계시도록 마련해드리고 이 집을 리모델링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사실 빌라 같은 경우도 공사를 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파트 그 값어치 자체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거기 어느 정도 인테리어 비용을 투자하는 게 어렵지가 않은데, 이런 빌라 같은 경우는 특히나 구축 빌라는 그 집값 자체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많은 인테리어 비용을 투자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있게 어떻게 좀 깔끔하게 고칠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요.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에 좀 상태가 괜찮은 것들은 생략을 하고 꼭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손을 대게 되면 가성비 있게 공사를 진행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중문은 집주인께서 그냥 평범한 걸 원하셔서 어, 알루미늄 삼연동 중문을 넣었고요. 그리고 어, 특별한 분할이나 이런 거 원하지 않으셔서 브라운 컬러 유리하고 그 다음에 기본 분할을 해가지고 중문을 마련해드렸습니다. 현관문도 많이 노후돼가지고 현관문도 새 방화문으로 교체를 해드렸고요. 바닥에 타일도, 현관 바닥 타일도 새로 깔아드렸어요. 어, 천장의 몰딩은 요즘 그냥 얇은 마이너스 몰딩으로 처리를 해드렸고, 바닥에 걸레받이는 어, 육전, 평 육전 몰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냉장고가 두 개가 들어가야 돼서 예, 냉장고 자리를 비워두고 그 다음에 어, 주방을 배치를 했고요. 사실 구축 빌라나 아파트 가장 큰 좀 어려움이 주방 레이아웃을 잡는 것 같아요. 근데 기본 기존의 구조가 그렇게 어, 어쩔 수 없는 구조가 나오다 보면 요즘에 뭐 유행하는 주방하고 거실을 맞바꾸는 그런 시도를 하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이런 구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고, 화장실도 그냥 평범하게 정리를 해드렸어요. 보시는 것처럼 화장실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어, 세면대에다가 겸용 수전을 달아드려서 해드렸고, 젠다이를 좀 쌓으려고 했는데 공간이 나오질 않아가지고 그냥 거울하고 수건장하고 분리를 해서 해드렸습니다. 어쨌든 바닥 타일하고 벽 타일의 톤을 맞춰가지고 일체감 있게 표현을 해드렸고요. 요즘에 육백각 타일을 바닥과 벽까지 올려붙이는 그런 스타일이 유행하긴 하는데요. 사실 그거는 비용이 좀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기본 삼백에 삼백각 타일과 삼백에 육백각 타일을 사용해서 그런 느낌을 대고, 어, 내고 싶으시면 이렇게 바닥과 벽에 타일의 색깔과 톤을 맞추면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화장실은 그렇게 해드렸고요. 그리고 도배지는 그냥 실크 도배지, 예, 평범하게 라이트 그레이 색깔로 해서 톤을 좀 잡아드렸고, 바닥재도 너무 튀지 않게 그렇게 선택을 해서 장판 이 점 이 티짜리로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요즘에 거실에 매립등 많이 하시잖아요. 예전에는 중앙에 이제 뭐 삼 등짜리 전등을 해가지고 회로 분리를 해가지고 조도를 맞추곤 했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작은 매립등을 이렇게 분산시켜 놓으면 조도가 분산이 되니까 밝기도 확보가 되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기에도 미적으로도 나쁘지 않고요. 여기 거실이 넓지가 않아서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조도가 확보가 돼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가족들이 한 네 가족 정도 거주하시는 것 같은데요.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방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많이 들어갔어요. 붙박이장이 많이 들어갔고, 그리고 여기 거실은 베란다 확장을 했는데요. 여기 할인은 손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어서 어쩔 수 없이 여기는 보기 싫지만 이렇게 처리할 수밖에 없었고요. 베란다 확장을 해서 여기 이중창을 넣어드려가지고 어, 춥지 않게 그렇게 해드렸고, 벽과 천장도 단열을 꼼꼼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큰 방에도 수납 공간이 필요하셔서 네, 이렇게 쭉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게 되었고요. 여기 작은 방은 네, 베란다가 하나 더 있죠. 여기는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사용하신다고 그래가지고 타일 마감을 하고 페인트 칠을 새로 해가지고 이렇게 오래된 구축 빌라는 어쨌든 기능적인 면이 중요한 것 같아요. 누수라든지 또 결로, 또 외풍 이런 것들이 심하면 생활하시는데 불편하니까 그런 것들을 제거하는 데 중점을 뒀고, 또 일반 아파트하고 다르게 이런 구축 빌라에 지나치게 많은 비용을 투자하는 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가성비 있게 인테리어를, 인테리어를 하거나 리모델링을 하려면 이렇게 그냥 평범한 아이템들을 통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또 깔끔하고 기능적으로 문제가 없는 그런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기본적인 설비부터 뭐 전기 모든 것을 다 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집주인의 뭐 시간과 예산 문제 때문에 난방공사는 따로 하지 않았고, 어, 베란다 확장과 그리고 수도배관 교체 공사 이 정도만 진행을 하고, 전기도 분전함에 있는 차단기를 좀 교체하고 일부 배선을 증설하는 방향으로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얘가 옥상 꼭대기층이니까 천장을 다 털어내고 단열을 새롭게 했고, 또 집이 좀 춥다고 하셔서 내부도 단열을 다 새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창호 교체 공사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과 나머지 도어 교체까지 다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도배로 마무리하고 바닥은 장판으로 공사를 했는데요. 여기는 이제 사 층이어서 어떤 자재 반입이라든지 폐기물 운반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서 사다리를 자주 사용해서 진행을 하게 됐고요. 어쨌든 깔끔하게만 좀 고쳐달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그냥 깔끔하게 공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공간에 부모님과 함께 입주하셔서 또 행복한 시간들을 이렇게 함께 보내기 바라시고요. 또 부모님을 위해서 이렇게 비용을 투자하신 그 의뢰인분도 앞으로 하시는 일들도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